오늘 본문은 모세가 두 번째 설교를 시작하면서 10계명을 언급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제의 말씀에서 첫 번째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 말씀과 오늘 본문이 연결되어 있어서 반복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지만 모세의 설교를 우리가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우주 만물에 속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있었는데 그 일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그 땅에서 거룩한 제사장 나라를 세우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 가운데 헤스본 왕과 바산 왕을 상대로 큰 승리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들고 살아야 되는데 그 언약의 말씀을 선포하기 전에 먼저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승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현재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신약의 성도들, 우리 교회, 우리 모두가 가져야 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해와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과 이미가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Not yet과 already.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두 가지를 모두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미 이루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장차 다시 오셔서 완성하실 하나님의 나라도 우리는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5장에 들어와서 오늘 말씀이 등장하는데 그 첫 부분이 바로 10계명 중에 1계명과 2계명을 담고 있습니다. 이 모세의 두 번째 설교의 내용은 언약의 갱신입니다. 5장 1절부터 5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는 대상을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조상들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 이 새로운 세대와 맺은 언약으로 선포하고 계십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언약의 현재성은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모세는 지금 두 가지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의 현재성과 그리고 연대성입니다. 지금 오늘과 우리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약을 맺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자신들의 관계를 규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거 어느 시점에만 적용되었던 것이 아니라 이 언약이 현재 우리에게 적용되는 언약이라면 이 언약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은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의 방식으로서의 말씀을 매일 받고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고 기도하기는 그 말씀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우리 모두가 충만하게 누리시는 우리 귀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 언약의 주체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으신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데 왜 이 사실을 지금 언급하시는 걸까? 여러분, 그 이유를 생각해 볼 때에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생각하면은요, 만약에 이스라엘이 자신의 힘으로 애굽에서 반란을 일으키거나 혹은 독립전쟁을 일으켜서 애굽을 탈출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광야에서 우연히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이라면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의 내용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계약의 관계로서 하나를 주고 하나를 받는 어떤 동등한 입장에서 하나님과 계약을 맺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게 된 이 언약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주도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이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는 것입니다. 언약의 주체가 하나님이시고 또 이스라엘은 애굽의 지배에 무기력하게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은혜로 가장 놀라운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고 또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은혜를 언약이라는 방식으로 얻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이제 그 언약을 어떤 의무감이나 두려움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또 자발적으로 순종하면서 지키는 관계가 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신명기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신앙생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되었던 상태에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가 죄의 종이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소유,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사는 것이 마땅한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힘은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 외에 나를 의지하고 나의 의의를 드러내는 그 모든 일은 우리가 다 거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 목말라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매일 우리의 영혼을 채우고 또 영적인 갈급함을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리고 이런 갈급한 영혼의 생명의 물이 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의미를 늘 되새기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작이 되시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산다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터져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고백에서 사랑과 믿음과 소망이 넘치는 귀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7절 말씀을 보면은요, 모세는 십계명을 언급하면서 하나님만 섬기라 라고 권면합니다. 7절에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아멘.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음 중심에 새겨야 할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여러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 한 분 외에 다른 어떤 것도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두지 말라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중심에 하나님 한 분만 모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2계명이 다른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하나님의 이 명령, 이것은 1계명과 연관이 되어져 있습니다. 형상을 만드는 것, 다시 말해서 눈으로 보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는 것, 여러분, 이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방법은 그 말씀을 누군가가 계속해서 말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누군가는 계속 듣는 방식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의 삶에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귀로 듣는 것은 마음속으로 흘러들어가고 결국 사람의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이슬비가 내릴 때에 그 비가 계속 내리면 아무리 작은 물방울이지만 마른 땅을 다 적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우리의 인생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온전히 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가 우리의 주인 자리에 성령님을 모시고 그리고 그 주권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그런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에 이 성령의 단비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우리의 영혼을 충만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